나는 마녀다. 어머, 야, 야, 깜짝 놀랐어? 장난이야, 장난. 꼬깔콘이잖아. 먹어. 응. 아니? 야, 비 오니까 완전 무섭지 않냐? 이불 속으로 대피. 이불 속으로 대피하라. 야, 나 좀 무서운데? 비 오니까 좀 무섭다. 그치? 웬 비가 이렇게 많이 오냐? 너 오늘 집에 올 때 우산 잘 챙겨왔어? 너 맨날 비 오는 날에도 그냥 비 맞고 집에 오잖아. 그러니까 언니가 잘 챙겨오라 그랬지? 난 너를 이해할 수가 없어 가끔. 아, 우리 저번에 비 올 때 물총놀이 했던 거 기억나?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그치? 응. 아빠한테 많이 혼나긴 했지만 오늘도 비 오는데 우리 물총은 저번에 압수당했고 무슨 놀이 할까? 어? 슬라임? 아야, 나 슬라임 저번에 잘못 사서 똥 됐어 또. 응? 뭐하고 놀지? 어? 간호놀이 할까 우리? 짠! 어서오세요. 고객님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세요. 감기신가? 네, 몇 살이시죠? 네. 네? 11살이요? 전혀 11살로 안 보이시는데요? 한 23살로 보이시는데요? 장난이야, 장난. 아, 다음에 이렇게 닦아드릴게요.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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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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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뭐하고 놀지 오늘? 비 오니까 우리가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 그러면 우리 오늘 자파성 놀이 할까, 자파성? 네, 어서 오세요. 너가 손님해. 언니가 주인 할 거니까. 아, 손님 재미없어. 언니가 주인 할게.
바로 한다. 어서오세요. 네. 네. 뭐 보러 오셨어요? 네. 아, 언니 줄 선물 고르러 오셨구나. 네네. 그럼요. 언니를 되게 아끼시나봐요? 네. 언니 되게 사랑하시나봐요? 아니라고요? 그러면은, 언니 되게, 소중한 언니니까, 저는, 이거 추천드릴게요. 네. 이거, 여기 보시면은 이거 다이아거든요? 다이아고, 이거 4천만 원짜리인데, 제가 오늘 특별히 언니 주실 때 쓴다니까, 3천만 원에 드릴게요. 네. 1,000원, 1,000만 원 DC, 이런, 세상에 이런 DC는 없었다. 아시죠? 네. 아유, 우리 조용히 해야겠다. <laughs> 우리 또, 어? 아, 이거 안 사신다고요? 아, 진짜. 까다로우시네. 언니가 뭐 좋아하는데요? 액세서리요? 액세서리면 이거 어떠세요? 자, 이거 팔찌인데 이 안에 아파가 들어가 있어요. 네, 건조된 아파가 이렇게 진짜 이거 진짜 꽃이거든요? 네, 제가 이거 손수 여기 넣느라고 거의 꽃 말리고 넣느라고 거의 5달은 걸렸어요. 그래서 제 수고비로 이거 만드는 데는 2,000원밖에 안 들었는데 제 수고비로 한 1,000만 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언니한테 쓰는데 1,000만 원 정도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라고요? 언니를 별로 안 사랑하시나 봐요? 이거 어떠세요? 네. 이거 평화의 상징인 그런 애예요. 네. 그런 목걸이. 이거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이렇게 해서 잠들어라, 잠들어라, 당신은 잠들게 되어 있다, 이런 기능이 있거든요. 네. 네. 아, 이거는 500만 원에 드릴게요. 네. 그나마 저희 샵에서 제일 싼 거예요. 네, 이거 가지시겠어요? 그러세요. 다 사신다고요? 돈 되게 많으신가 봐요?
아, 이런 거 하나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속상하다. 응. 진짜 언니 생일 때 뭐 사줄 거야? 어? 언니, 내가 저번에 너 생일 때 슬라임 사줬잖아. 언니도 슬라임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이거 짠. 이거는 고양이 발이에요. 응. 아, 이거 하자, 우리 이걸로. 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고양이 진찰실. 네, 열 있나 한번 볼게요. 고양이가 열을 재줘요. 네. 웬만한 온도계보다 더 온도를 잘 재는 그런 녀석이에요. 네, 한번 재볼게요. 열이 좀 있으시네요. 땀 좀 닦으세요. 완전 땀쟁이시네. 네. 그래도 나 비 오는 날 이렇게 하니까 좀 덜 무섭지? 그치, 그치. 우리 그래도 나는 너 진짜 싫은데 <laughs> 장난이야. 그래도 동생이 이런 데 있으니까 또 괜찮네. 네, 열 다 쟀는데, 정상보다 너무 높으세요. 그래서 땀이 나시나 봐요. 땀 보세요, 땀 보. 됐다. 그리고 이거 귀엽다. 이거 언제 산 거지, 우리? 언제 산 건지 기억도 안 나. 이게 좀 무섭다. 원래 눈이 이랬었나? 응. 흰자가 없는데? 응. 정리하면서 놀자, 우리. 정리 또 안 하면은 혼난다고.
안 되겠다. 비장의 무기를 꺼내야겠구만. 어차피 우리 예쁘게 꾸며도 오늘 밖에 못 나가지만 한번 조금만 해볼까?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언니 가져왔어, 가져왔어. 짠. 이거 우리 저번에 다이소 갔을 때 샀던 거. 파우치. 너무 귀엽다. 고마워. 역시 같이 맞추기 잘했다, 그치? 네. 그러면은, 무슨 상황 갈까, 우리? 너는 이제부터 그거야. 너는 이제부터 청아님이야, 청아님. 알았어? 어. 아니, 너가 맘에 드는 거 말고 내가 맘에 드는 거. 너 이제부터 청아님이야, 알았어? 응. 가만히 앉아있어. 딸랑딸랑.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혹시 청아님? 대박. 실물이 더 예쁘세요. 어떡하면 좋아요. 야, 웃지 말고. 어떡해요. 실물이 더 예쁘세요. 눈이 어떻게 그렇게 눈에 에메랄드를 박아놓은 것 같은 그런 눈이신데요? 네. 그럼요. 저 준비 다 돼 있어요. 앞에 앉아 계시고요. 청아님 하면은 이거잖아요. 청아님 하면 역시 블링블링이죠. 그래서 제가 다 사전 연구를 해놨다고요. 언젠가는 나의 샵에 청아님이 올 것이다. 이런 거를 다 계산을 해놓고, 네, 그럼요. 짠. 완전 반짝이다. 와. 네, 눈에 발라드릴게요. 아, 수정 화장을 하러 오셨구나. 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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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둥. 천둥 소리. 쫄았냐? 아니, 너 청아라니까. 아, 청아님. 네, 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위로 떠보세요. 네. 눈이 진짜 에메랄드 같으세요. 네, 위에도. 네, 되셨고요.
아, 천둥 소리. 오늘 천둥이 진짜 많이 치죠. 네, 무섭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없잖아요. 블링블링은 더하면 더할수록 더 블링하고 예뻐지는 법이니까 짠! 이것도 블링블링 아이스틱 이것도 발라드릴게요. 눈 이렇게 이번에는 윗꺼풀에 발라볼게요. 네. 아, 오늘 천둥이 많이 치네요. 네. 천둥 치는 날. 아, 또 노래하러 가시는군요. 이런 날에도, 이렇게 궂은 날에도. 네. 너무 예쁘세요. 네, 다 발랐고요. 그 다음으로, 그 다음에 이거 입술 트지 마시라고 제가 이거 플레임 로즈 색상 발라드릴게요. 네, 이거 바르고 립스틱 바르시면 더 블링블링 하실 거예요. 네. 아, 빛발이 아주 거세지고 있네요. 네, 다 되셨습니다. 그리고 네, 청아님 눈을 캣츠 아이로 제가 한 번 더 발라드릴게요. 쭉, 이쪽도 쭉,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뚜뚜뚜뚜 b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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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k. 다 되셨어요. 진짜 청아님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었어요. 어떡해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샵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와주세요. 네, 또 와주실 거죠?
야, 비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 우리 그러지 말고 이불 안에 들어가가지고 재밌는 영상 보자. 너무 무섭다, 그치? 빗소리 너무 너무 크다. 그래. 야야, 정리하고 있어, 정리하고 있어.